네. 우리 제가 보는 연예인 정치인 중에 한 분인 우리 이 의원님 그 에스엔에스를 제가 염탐을 해봤는데 윤석, 예,
아, 그렇습니까?
어, 어.
아우, 인, 인간미가 있으니까. 예, 그런데
아, 예.
여성 출연자가 나니까 갑자기 틀려지는 것 같아.
아, 또 왜 그래 또. 나 결혼했어.
음.
<laughs> 아, 농담이고. 그 에스엔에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한 내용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 혹시 어떻게 뭐 생각하고 계시는지.
음, 그 사실 저는 이제 탄핵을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는 초기에 어, 사실 우리가 탄핵을 정권이 바뀌자마자 탄핵 얘기를 가장 먼저 하신 분들이 좀 계셨었어요.
예. 음.
몇 달 안 됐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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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그때는 사실 반대했었어요.
음, 음,
아, 이제 허니문 기간이기도 하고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주의였어요.
음, 음,
꾹꾹 참으면서. 근데 지금은 탄핵 얘기를 심리적 탄핵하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거부감이 없게 되어버린 거예요.
음, 음,
그 탄핵이라는 것은 어쨌거나 탄핵의 헌법적 요소를 구성을 해서 그렇게 하기에는 사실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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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은 법률적으로 다 잘 아시겠지만 이런 헌법적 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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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소들이 법적 근거를 갖춰서 갖춰야 되는 건데, 사실은 지금은 제가 어, 농담 삼아, 사실은 이 무거운 얘기를 농담 삼아 탄핵을 얘기하면 안 되지만 어, 이번 총선을 보셨잖아요.
예, 음, 음, 음. 예, 예.
민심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음, 음, 음.
지금 예수가 재림해도 안 되겠다 이런 얘기 나올 정도로 대구에서도 어, 탄핵은 입에 자주 올려야 되는 얘기는 아니지만 심리적으로 탄핵의 단계에 이르렀다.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지금 어, 이미 내 마음은 탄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음, 그렇습니다.
음. 예, 맞습니다. 예.
아, 그 대목에서 또 제가 또 끼어들기 전문가잖아요.
아. 예, 예, 예.
끼어들기 전문가로서 이제 또 화두를 하나 던질게요.
예, 예. 음, 음,
사석에서 제가 잘 말하는 얘기인데요.
음.
곳간론이라고 해서 곳간, 곳간, 곳간.
곳간론? 예, 예, 예.
곳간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부분에서 저희가 후퇴하고 있잖아요.
음.
곳간에 비하면 지금 곳간의 절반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남았네요.
네. 그 탄핵, 타, 예, 예.
그렇게 많이 남았나요?
아니, 비교하자면, 아, 예, 더 낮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비유법이에요.
아니 정말 그렇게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저희하고 결이 좀 다른 것 같다.
우리가 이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부분에서 이 년 안에, 이 년 만에 이제 우리나라 곳간의 백에서 절반이 줄어들었는데, 그, 그거예요.
예. 음, 음, 음. 삼 년 남았는데. 음,
삼 년을 더 기다린들 곳간이 거덜나는 수밖에 없다.
음,
그런 무엇을 의미하냐면 자본주의 국가에서 이제 씨이오라고 하잖아요.
음,
씨이오의 경영 능력이 자본금을 오십 퍼센트 까먹은 거예요.
음,
그렇다면 삼 년이 지난 후에는 상폐될 일밖에 없다. 그, 그 말은 무엇이냐면 자본금이 오십 퍼센트가 잠식되면 씨이오를 교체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자, 예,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게 아니고 자본금, 까먹은 자본금을 빨리 회복해야 되는 시기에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탄핵이라는 것입니다.
음,
탄핵은 나쁜 말이 아닙니다.
그럼 뭐 경제 논리를 뭐 갖다 어, 적용하지 않더라도 일단 어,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워요.
예. 적용한다면.
예, 예, 예.
그리고 우리나라 경제지수가 바닥을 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소상공인들이 지금 나가 떨어지고 있어요.
음,
근데도 불구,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전 국민들한테 주는 뭐 재난지원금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물론 어, 나라 곳간을 고민해서 어느 정도
재난지원금, 아니, 음,
음, 음.
어떻게 어, 상당 뭐 과학적으로 또 어, 되게 구체적으로 만들어서 할 필요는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음.
제도, 제도를.
음,
하지만 그 자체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되게 인색한 거예요.
음, 음,
고민의 중심을 민생에 두지 않는 것을 국민들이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국민들도 어, 고등학생이 제가 얼마 전에 서점 갔다 고등학생이 탄핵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탄핵이 뭔지 아나?
아, 그래요?
이래 물었더니 탄핵에 대해서 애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대구, 대구에서요?
예, 고등학생이.
어.
그래서 내가 어, 대한민국 속으로 미래는 밝구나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 정도로 사람들이 살기 어려운 거예요.
음, 예. 아.
곳간에 인신이 납니다. 근데 곳간이 비었어요.
반입이었잖아요.
반 넘게 비었다고 생각해요.
네, 네.
심리적으로는 이미 곳간이 거덜난, 거덜난 기분이에요, 국민들은.
심정 더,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지 지금 국정 전환점이 필요합니다.
그 서울, 음. 서울뿐만 아니고요. 제주도도 뭐 이름을 거명할 수 없는데 몇 개 중견 기업들이 지금 쓰러졌거든요. 대구는 어때요? 건설사.
대구가 미분양률의 일 위예요.
아, 대구가 가, 어, 이래요.
아, 이름, 아,
전국 일 위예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대구는 진짜 힘들어요.
어, 예,
그리고 지금 분양되지 않, 무분별하게 도시, 도시계획을 하지 않고 지은 아파트부터 시작해서 분양도 안 되고 너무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대구 사람들이 코로나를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우리 대구 시민들이 되게 고우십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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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좋으시고요. 어떻게 하든지 아, 본인들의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 힘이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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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큰 저항을 아직까지 사고 있지 않은데 분위기는 아, 왜 이러지? 내가 찍었던 정당이 이렇게 해서 되는 건가? 아, 왜 이러지? 이건 아닌데. 이런 분위기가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죠.
예전과 다르다?
예.
아, 그렇죠.
응,
대구는 어쨌든 이 현 정권을 탄생하는 데 일 등 공신인 지역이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바라는 곳이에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혜택이 가지 않기 때문에 오는 박탈감은 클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 이거는 뭐 제가 어느 한국 아주 극우파의 분 만났는데 그분이 이런 말 하더라고요. 윤석열 탄핵해야 보수가 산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
그 말에 일리가 있을까요?
대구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와요.
아, 그래요?
이미, 이미 물밑에선 진행되고 있다고 봐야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어, 공식화되거나 가시적으로 나타나진 않지만 그 저변에 특히 서문시장 아시잖아요.
응, 응, 응.
대구 서문시장.
대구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오면 가장 먼저 가는 데가 서문시장이고
예, 예, 예,
그렇죠.
박근혜 때도 마찬가지였고 어떤 보수 정치인들이 와서 상징적 의미로 들르는 데가 서문시장인데 서문시장 상인들도 가시적으로 얘기, 겉으로 얘기하지 않지만 그런 분위기들이 있어서 아, 윤, 윤석열은 좀 부끄럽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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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예, 이런 분위기 있어 저도 약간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음, 예, 예, 예.
근데 그들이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저는 내심 감사하죠. 아우, thank you.
네.
아우, 너무 시원하네요.
그러고 있습니다. 예.
예. 뭐, 더 할 말 있으신가요?
아, 뭐 탄핵 얘기 나와서 뭐 세간의 이제 정치 상황을 보면 이제 채상병 특검법을 이제 대통령께서 거부권을 행사하면 아주 엄청난 일이 벌어질 걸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뭐 해병대 향후에 쪽에서 뭐 들고 일어서겠다, 뭐, 음,
지금 해병대가 지금 다 나선 걸로 착각하고 있는데요. 이제까지 나섰던 해병들은 이제 장교 위주입니다.
음,
이게 채, 채상병 특검법이 거부됐을 시 아마 대한민국 해병 병이 많잖아요.
예,
전부 들고 일어나고 국민의 민심은 걷잡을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말씀이 나온 것 같은데요. 지금이라도 좀 국정기조를 변화해서 뭐 채상병 사건이라든지 국민들의 의구심을 갖는 본인의 각시 문제 잘 처리하고 나면 나을 텐데, 그게 후한무치로 또 갔을 경우는 이제 헌정이 중단되는 사태도 올 수도 있어요.
음,
그게 말란 빨리 씨이오를 교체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음,
근데 그 정도의 정무 감각이 만약에 정말로, 아니, 네.
있습니다. 있었다면, 있었다면.
근데 정말로 그 정도의 정무 감각이 있었다면, 아니, 만약에 지금 그 정도의 정무 감각이 없다면 그 자리에 있기 버거운 상황임을 자기가 스스로 자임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 국가 권력을 악용해서 국민 주권을, 국민 정서를 찬탈하는 이런 행위가 빨리 종식되어야 된다.
음,
삼 년은 정말 너무 긴 거예요. 너무 힘듭니다, 국민들.
음, 음,
그래서 아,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인데 아무튼
삼 년은 너무 길다. 조국 대표님. 예, 조국 대표님 또 칭찬 하나 해줄까요? 그 라인 사태를 맨 처음 제기한 분이 조국 대표님이시고 사월 이십육일 날.
음, 음,
저도 지금 무슨 말인지 몰랐어요.
음,
라인이 뭐 주권 침탈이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저도 기사, 항상 아침에 제가 기사를 올리잖아요.
예, 예,
기사 올릴 때 제가 처음 올렸어. 사월 이십육일 날. 라인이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 저도.
음,
여기서 라인 사태 나오니까 또 한마디 또 이제 경제 쪽으로 가는데 케이티 상황 알고, 알고 계세요? 케이티. 케이티가 지분율이 이제 국민연금이 대주주잖아요.
예, 예.
이제 지금 아까 언론 관계 말씀하셨는데 이미 케이티는 현대자동차 그룹 소유로 됐습니다. 지, 지분율이 그러니까 몰라, 모르셨죠?
그래서 조국,
지금
예, 저,
예, 조국 대표님께서 그 역할을 또
뭐,
아니에요.
하셨나요? 예.
그거는 조국 대표님은 이제 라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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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태에 대해서 첫 번째 제기를 하셨고, 두 분이 보니까 이제 케이티의 대주주가 바뀐 걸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어, 나는 몰랐어요. 음.
그만큼 이제 물밑에서 이루어지는, 지금 저 용산에 계시는 김은혜 홍보수석 했던 분, 그분이 케이티 상무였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런 연관성이 있지 않나, 이런 추정.
용산하고 많이 가까우신가 봅니다.
아니, 아니요. 제가 그 뭐 정치만 보는 게 아니고 경제 쪽도 많이 봐요. 예, 지금 일어나, 지금 케이티의 대주주가 현대자동차로 간 거 아는 분 거의 없을 거예요. 이 자리를 통해서 유튜브를 보시는지 공부하시면 저 말이 맞는 걸로 알 겁니다.
아,
이제 국민연금하고 저 지분율을 바꿨어요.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칠 퍼센트 지분율을 바꿔서 이제 대주주가 케이티는 현대자동차 그룹이 됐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리고 또 미래를 알려드릴게요.
아, 그래서,
만약에 이 라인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된다면 국민의 저항이 있을 것이고, 또 물밑에서 이루어지는 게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건들고 있어요. 그건 다음 편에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고 있었?
모 회사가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일본, 일본이 건드는 거 알고?
아 그거는 뭐 일본 대만 막 막 해라고 그런 예, 예전에 예.
네, 그렇죠. 반도체 전쟁 때문에 일어난 일인데 다음 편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일본이 어떻게 건들고 있냐, 그걸 집중
예.
대한민국 최고의 경제방송이 되겠습니다.
분석했습니다.
네.
그 정도는 아니고요. 남들이 한 방송을 이제 저 공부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저도 이제 공부를 하고 이제 유튜브도 보고 이제 기본 맨 마지막에 팩트 체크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예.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 세계 이 위 반도체 회사인데 걱정이 됩니다. 이제 라인도 지켜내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지켜내고 그런 이럴 때 우리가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이제
에스케이 지금 회, 회장님께서 지금 저 전 와이프님하고 그 그것 때문에 신경 못 쓰는 거 아니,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요새 심기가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웃음이자 웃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되면 이제 경,
아마도.
<laughs> 아마도.
우리가 경제에 너무 경제 방송으로 이제 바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가.
아, 그 아까 좀 탄핵 얘기가 나왔었는데 어쨌든 이번에 그 백석 이하로 했으면 뭐 탄핵이 가능할 정도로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안 되게 어떻게 어떻게 국민들이 잘 맞췄는데 거대 야당이 지금 됐습니다. 그 향후 국회 흐름 어떻게 흐를까요? 우리 전문 전문가로서
음.
아, 그렇죠.
정치 전문가로서
이제 그래도 뭐 우리는 저 우리 육기에 있는 분이잖아요. 제주도 여의도도 자주
아 육진을 정, 정치 전문가로 모셨으니까.
예, 한번 들어보죠.
예, 예.
귀기를 한번 들어봐야 돼요.
음,
그 일단은 지금 전국이 저는 이제 국민들께서 민심을 잘 담아내준 총선을 치렀기 때문에 향후에는 어, 지금 조국 혁신당하고의 민주당과의 관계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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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결을 같이 하긴 하지만 각자의 정당이 있으니까 또 독자적인 행보들이 있지만 어, 실질적으로 이념적 결을 같이 하기 때문에 어떤 접점에서 어떻게 만나져서 어떻게 클, 끌고 나갈까.
음,
정말 시, 그 조국 혁신단이 혁신당이 쇄빙선이 돼서 잘 그러니까 압, 압박을 잘 띄워줄 것인가 뭐 이런 것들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음, 지금 국민의힘은 본인들도 되게 어려울 겁니다 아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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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죠.
아, 지금 골치 너무 아프실 텐데 어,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뭐 지역에서 우리 지역의 국민의힘 의원님들 뭐 얘기 들어보면 아우 지금 골 때린다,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갈팡질팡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거, 저는 이제 민주당 일꾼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 이재명 당대표께서 지금이야말로 통합과 또 혁신의 아이콘이 돼서 국민의 힘까지도 받아 안아서 어, 대한민국의 입법기관을 후루룩 <laughs> 한 입에 탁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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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기로에 있는데요. 음, 저희 같은 지방 일꾼들은 어, 지켜본 입장이라서 안타깝긴 한데 지금 역할을 해야 될, 되실 뭐 제주도만 해도 세 분의 국회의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누가 계시죠?
잘, 잘 알잖아요.
갑, 을, 병이 있지 않습니까? 갑, 을.
갑 문대림, 을 김한규, 서귀포의 위성곤 의원님 계시죠.
예, 그 계시죠.
도지사님 계시고.
그래서 이런 분들이 국회에 들어가셔서 책임감을 가지고 어, 국정을 이끄는 역할을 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사실 지금의 국민의힘을 저희가 뭐 고민하는 거는, 고민하는 거는 뭐 지금 별 의미가 있나 싶어요.
음,
그들이 해야 될 것은 어, 거대 야당을 믿고 뒤에서 뭐 잘 잡고 따라와 주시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있고요. 제가 뭐 감히 총평할 건 아니지만 음, 이미, 이미 기울었다.
음,
어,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결과, 민주당이 얘기하는 국민들을 상대로 하는 이, 이 정책이나 이런 것들은 이미 국민들이 힘을 실어줬기 때문에 국민의힘은 제대로 잘 따라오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자, 한 가지 궁금한 게, 자, 그 구구 유튜버에서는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향후 사법 리스크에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가
네.
음.
감옥에 가시면 아마 분위기는 틀, 틀려질 것이다.
음. 아직도 그런 헛된
아, 그러니까 이거 그,
음,
생각을 버리지 못하셨구나.
감- 그런 얘기가 돌고 있으니까, 그럼, 예.
그 사실은 처음에 이제 뭐 어, 얘기를 하잖아요. 처음에 뭐 아유 뭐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있다.
음, 음,
조국 대표가 뭐 그 자제분들 문제로 뭐 그런 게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죠. 물론 뭐 조국 대표는 어쨌거나 이제 실형을 <laughs> 받았었습니다.
음, 음,
뭐 향후에 다른 법적 절차들이 아직 있고, 근데 그 그들의 희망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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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까지 몇 년을 더 털었나요? 몇 년을 압수수색을 몇 번을 했죠.
음, 음,
음.
그런 과정에 사실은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아 계속 아, 뭐가 있나? 왜 이, 이, 이렇게까지 가지? 내심 이런 생각을 했지만 이 정도까지 왔었으면, 이 정도까지 오면 이미 사법적인 문제는 그들의 희망 회로가 아닌가 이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저는.
네.
아, 어렵네요.
자, 전문가적 입장에서, 경제적인 입장에서 풀어보면,
아,
뭐 여기다 또 경제까지 주물 필요는 없고요.
아니, 경제는 아니고 그냥 물어본 겁니다.
예.
예, 예, 예,
아, 뭐 맞는 말씀입니다. 예, 제가 게스트이기 때문에, 저, 저 옵저버기 때문에 뭐 굳이 뭐 말씀 많이 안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법적인 문제는 사법기관에서 정리하는 걸로, 정치적인 문제는 정치인들이, 그래서 민생 회복하는데 최선을 다하자, 이렇게
네, 예. 음,
음, 맞습니다.
정리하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